어제 화요일날 저녁 여섯 시 오십 분 차 청주에서 어, 비행기를 타고, 제주항공 비행기를 타고 약 한 시간 걸쳐서 한 여덟 시쯤에 제주공항에 도착했는데, 항공료는 그 전에 예약을 했는데 평일이라서 왕복 삼만 사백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숙박, 숙박은 터미널 근처, 어, 모텔에 얻었는데 삼만 원, 현금 삼만 원으로, 어, 일 박을 한 다음에 식사는 근처, 터미널 근처 기사식당 형풍옥이라는 데서 했는데 아주 가성비가 좋고, 어, 맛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아침에 거기서 또 백반을 먹고, 어, 그 다음에 이백이 번 버스를 타고 애월 가는 버스를 타고, 어, 곽지 해수욕장에 내렸고요. 어, 거기서, 어, 걸, 걸어서 한림항 협재 해수욕장 쪽으로 까지 걸어갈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어, 돌아가는 것은 오늘 다섯 시 오 분 차인가 제주항공으로, 어, 다섯 시 오 분 차, 오후 다섯 시 오 분 차에 청주공항 쪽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아, 그래서, 어, 오늘 수요일 하루는 휴가를 냈고, 어, 그래서 아주 가성비 좋게, 예, 또 제주 하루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어, 이걸 카메라로 찍고 다시 또 업로드 할 예정이고요. 어, 다음에 또 코스를 정해서, 어, 한 번 더 올 예정이고, 어, 대부분의 올레 코스를 걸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쪽 서부, 서쪽, 제주도 서쪽은 아, 몇 코스 좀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다 돈 때까지는 몇 번, 한 두어 번 정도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날씨가 그렇게 덥지도 않고 딱 좋네요. 올레 십오 코스 중 곽지 해수욕장입니다. 버스를 타고 제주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약 오십 분 정도 걸려서 왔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 한림항 협재 해수욕장까지 걸어서 가볼 예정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곽지 해수욕장인데 날씨가 좀 흐리고 약간 비 올까 말까 하는 그런 날씨네요.
아, 여기는 곽지해수욕장을 향해서 지금 지점을 지났죠. 지나서 지금 올레 십오 코스 지점인데, 아, 지금 한림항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하늘에 먹구름이 꼈는데 비가 올까 말까 했는데 한 방울씩 지금 떨어질 것 같은데요. 큰일이네. 계속 걷기가 쉽지 않겠는데. 계속 걷기가 쉽지 않겠어. 일단 걸어보고. 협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물이 굉장히 맑고 에메랄드빛 바다 색깔이네요. 협재 해수욕장이. 아, 물도 깨끗하고 아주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좀 흐리고요. 아, 아주 길이 아주 끝내주네요. 이 모래사장에 예, 커버를 덮어서 모래 유실 방지 및 어, 걷기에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주도의 모든 해수욕장이 이렇게 해놓는 것 같습니다. 비가 계속 올 상태인 것 같고, 이제 여기서 협재 해수욕장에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역 근처에서 식사, 점심 식사를 하고 버스를 타고 제주공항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완전히 물이 너무 깨끗합니다. 협재 해수욕장이 물이 너무 깨끗하고 수영하기도 너무 좋고, 음, 제일 지금까지 본 해수욕장 중에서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여기는 캠핑촌인가, 캠핑촌이네. 협재 해수욕장 옆에 금능, 금능 해수욕장. 금능 해수욕장. 어, 바람이 아주 장 터미널에서 이백이 번을 타고 제주 시내로 나갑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바로, 바로 시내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옷도 너무 젖고, 아, 여기 먹을 때도 마땅치 않고 그러네요.